어, 아, 저는 랩이 없어요. 형님 따라만 갈 거예요. 어, 오케이 알았어요. 야, 진짜 드디어 드디어 거제나라 형님이랑 한 연락한 지 1년 만에 같이 달려본다. 나네 <laughs> <맞네>. 책. <laughs> 근데 우리 어디 가요? 맛소님. 어, 혹시 모르니까 나고 될지 모르니까 찍어 놔야지. 못난 놈. 거기 타. 좋아요. 구독. <laughs> <laughs> 어, 야, 뭐좀 아는구나. 역시 좋아요 한 다음에 구독 나와야지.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멘탈 홀도 어, 야, 요망 잘한다. 방기타. 자, 방기타. 쿠쿠? <laughs> 쿠쿠. <laughs> <laughs> 또 방기타. <웃음> 좋아요. <웃음> 방기타. 쿠쿠 쿠쿠. 전국 단에 도보면 방기타는 <laughs> 너무 많이 생각서 동네마다. 아, 그쵸 그럴 때는 형님, 바이, 그 방지턱도 즐기면 돼요. 아니, 그냥, 속도 그대로 한 80km로 방지턱 딱 하면서, <laughs> 이렇게 들고, <웃음> 점프. <웃음> 어. <웃음> 착지할 때는 잭라이프 되고. 뭔 개소리야? 애가 아직 많이 어리잖아. 그래도 뭐, 좀 컸으니까, 저것만 케어해주면 되겠다. 어, 어차피 집에 가서 애도안봐요 네, 저는. <웃음> <웃음> 와이프가 좋네. 가끔 때려서 그렇지. 야. <laughs> 어떤 사람은 야 뒤만 일어나라 나도 계속 이랬다 하면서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 아그 그런 소리 가끔 하긴 하는데 그때마다 한 1-20만 원씩 던지니까 안말안 안 하더라고 역시 돈이 최고야 하나 둘셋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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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하마 그걸 쓰고 흐 줄이야 생각을 못흐흐 왜? 좋지? <웃음> 좋지? <웃음> 아, 오늘 뒤에 깃발도 꼭고올했는데 아침에 너무 급하게 나오는 바람에 까먹었어. 어. 다음에는 깃발 챙기라고 꼭 얘기해줄게요. 어, 꼭, 꼭 옆에서 좀 이렇게 챙겨줘야 되다. 손이 마간, 많이 가는 남자야. 헤헤헤헤헤헤헤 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 가면 재미없는데나 토끼 벗을까, 그냥? <웃음> <웃음> 만약에 아, 나시 네, 입었어? 어나시 아, 입으라고? 그렇게 이제 나시 입고 타고 관심 집중이다 감기 흘릴걸? <laughs> 근데 저 요정의 방어력 제가 그만큼 나를 생각해 주진 않을 거예요 어. <웃음> <웃음> 형 그건 내알바 아니고요 이럴 것 같아 너만 <laughs> <laughs> 아니면 돼 어, 저래야 멘탈 롤도구독도 하지 색갑 <laughs> 가운데 조심 일도쭉 어, 쿠쿠. 나만 당할 수 없지 하고 조용히 지나가버리는 <laughs> 어이가 없네 개새끄 자 우회전 아나나 나, 내가 혼자 왔으면 여기 분명히 그냥 지나갔다 또 <laughs> 여기 둘도쭉 거기서 돼 있는데 들어와요 자 다스 클립 도착했습니다 발사치, 감점입니다 불합격입니다. <웃음> <웃음> 啊，记得啊。